안녕하세요. 여기는 만물입니다. 목요일 새벽 물건을 제가 저희 집에 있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늘 제가 골뱅이를 삼만 원씩 팔았는데 오늘은 이만 오천 원씩 한번 세일 한번 해보려고요. 많이 사왔죠. 백골뱅이라고 하죠. 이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사만 원 합니다. 대구는 삼이가 이만 삼천 원 하는데 선도가 좋죠. 초가자미 보세요. 십이 미가 만 칠천 원 합니다. 새꼬시용입니다. 대구 이 미도 이만 원 합니다. 대짜입니다. 백가자미 보세요. 십육 미가 만 오천 원 하는데 씨알이 큰 다마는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아주 잔다마도 아닙니다. 청어죠. 십사 미가 만 오천 원씩 하는데 씨알은 대짜입니다. 선도도 얼마나 좋은가 몰라요. 횟감입니다. 다랑어 보세요. 동해안 건데 팔미가 이만 원 합니다. 한치입니다. 거의 오 킬로그램 가까이 나오는데 사만 원 합니다. 오랜만에 제가 삼치를 한번 갖다 놔봤어요. 이십 마리 가까이 나오는데 씨알은 큰 다마가 아니죠. 오히려 고등어보다는 삼치가 비린내가 안 나고 좋습니다. 이만 원 합니다. 덕자병어입니다. 마리당 칠천 원 머리인데 씨알이 대짜죠. 중화새우 보세요. 이십 마리가 만 오천 원 합니다. 이런 거 갖다가 간장새우 담으면 맛나고 좋습니다. 병어는 십, 백삼십 마리 가까이 나옵니다. 십만 원 합니다. 횟감이죠. 조기는 십사만 원 하는데 오늘은 선도가 좋습니다. 이백오십 마리 가까이 나옵니다. 부산 먹갈치예요. 제가 마리수는 정확하게 실알에 보지는 않았는데 거의 사십 마리 가까이 나옵니다. 이는 부산 먹갈치 갖다 드세요. 꼬막은 키로에 이천 원대인데 대짜예요. 이런 거 갖다가 삶아가지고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나고 좋습니다.
홍어는 수치는 키로에 육천 원대이고 암치는 키로에 칠천 원대인데 가격이 저렴하죠. 복은 키로에 사천 원대입니다. 여러 가지 복 종류가 있습니다. 까치복도 있고 참복도 있고 목복갈치입니다. 어저께 제가 팔아봤더니 이 목포갈치가 씨알이 그다지 잘지가 않더라고요. 오늘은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희 집은 선어 종류라 하루하루 그때그때 물건이 가격이 다 틀립니다. 비싸면 비싼 대로, 싸면은 싼 대로 제가 가격을 내는 거죠. 꼬막 좋죠. 키로에 이천 원대면 십 킬로그램면 이만 원이에요. 저기도 좋습니다. 병어가 얼마나 좋은가 몰라요. 완전 횟감이죠. 중화새우 갖다가 간장새우 담으세요. 맛납니다. 오히려 꽃게보다 더 낫습니다. 아직까지 꽃게는 살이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꽃게가 싸죠. 오히려 상게보다는 이렇게 선어로 온 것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네, 여기에서 저희 집 만물 소개를 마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